왜?
안녕하세요.
왜 또 의무르기야?
갑자기 또 쌤 들어오는데.
무릎, 무릎.
어, 짜증나는데.
자, 이거 원 밖에 한 점에서는요, 이거 그림 그려낼 건데, 아예 좀 독특한 패턴 하나를 그려. 원이 있는데, 원 밖에 한 점에서야. 그러니까 이게 이제 스토리가 두 개가 된 거예요. 원 밖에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유형이.
아, 기억났다. 특강 떼는데.
자, 근데 여기가 수직해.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선을 그었는데, 그들이 서로 수직해. 그럼 특이관계가 생겨. 중심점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지름의 루트 2배.
맞아, 맞아.
응. 이거 이용하시면은 관련만 그냥 이렇게 점점의 거리 공식으로 문제 해결하시면 돼요. 이거 하나 적어두고. 자, 그럼 여기는 공식이 없었잖아, 그지? 이런 공식들이 없잖아. 여기는 어떻게 해? 그냥 해야 돼. 어?
직선을 방정식과
이거 설명 추가해줘. 이렇게 접선까지 내리시면 90, 90, 이거 무슨 사각형?
정사각형.
정사각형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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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그러니까 여기 루트 2R. 1대 1대 루트 2.
아,
됐다.
야, 모르는 사람 없지?
1대 1대 루트 2. 그런 거야.
어, 몰라.
자, 그럼 여기는 이제 두 단계인데 첫 번째는 직선의 방정식 만드는 거. 만들기 해. 지날 한 점을 알아. 그러니까 얘는 공식 y는 mx 이거 쓰시면 되죠. X1 플러스 y1. 그럼 미지수는 요거 m 하나. 기울기를 찾아내면 되는 거라고. 그지? 점은 고정돼 있고, 야, 접선을 만족하는 기울기는 두 개밖에 없으니까 그 특정 기울기를 찾으면 돼. 그럼 두 번째, d는 R하기. 이걸 해주시면 접방을 찾는다. 자, 근데 이거는 단순 원밖에 한 점에서 접방 찾아주세요. 문제 안 나와요. 이건 다 활용이야, 활용. 얘를 기본 베이스로 깔아가지고 문제 연결하는 정도예요. 근데 문제는 얘는 그냥 무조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 중에서는. 이 중에서. 이거야, 이거, 이거. 근데 소스니까 만드는 거는 기본적으로 할 수 있으셔야 돼요. 자, 그럼 다시 이제 극선의 방정식으로 돌아와 볼게. 이게 원 밖에 한 점에 대한 얘기인데, 저 도형을 또 기억을 해 주셔야 된다. 말을 한글로 써놓지 도형을 그려주지도 않을 거예요. 자, 원이 있는데 원 밖에 한 점 이렇게 x1, y1이 있어요. 그럼 여기서 접선을 그었어. 두 개가 생길 거야, 그지? 그러면 그 접선이 원 위와 만나는 여기 접점이 생기겠죠, 그죠? 접점의 좌표를 P, Q 이래 봅니다. 그러면 점 A 하고. 그럼 P, Q에 대한 특정 점이 등장했으니까 여기를 잇는 직선에 대한 물음도 생길 수 있죠, 그죠? 아, 여기 직선 좀 찾아줘. 이 직선을 뭐라고 불러?
어, 맞아요.
극선의 방정식 이렇게 불러. 이렇게 어느 한 점에서 이 점, 이 점, 이 점, 이 점.
어,
x1, y1에서의 극선의 방정식입니다. 라고 들어버려요. 그럼 공식은 이거야.
3,4? 3x 더 4y는 r제곱 그대로 쓰면 된다고.
아, 그래서 그 문제가 답이 저거구나.
오케이? 응. 자, 그런데 이게 문제점이 좀 생기잖아요. 무슨 문제점이야? 아, 원이 꼭 저기 있어야 돼. 원점에. 저거 이동되면 못 써먹을 거야, 그죠?
음.
그 공식까지 하나 더 탑재해보자. 공식 하나 추가. 자, 그럼 이제 표준형으로 옮길 거예요. x마 a의 제곱 더 y마 b의 제곱은 r제곱. 자, 그 원의 한 점 여기에서도 이제 펼쳐. 이거 어떻게 펼친 거야? x제곱을 x 곱하기 x, y제곱은 y 곱하기 y, r제곱은 그대로 쓴 거지. 근데 그 x 대신에 뭐가 써 있어? x마 a, y 대신에 y마 b, 똑같이 펼쳐. 그럼 어떻게 펼쳐놓으면 돼?
X, Y,
x마 a 곱하기 x마 a 더하기 y마 b 곱하기 y마 b, 우변은 r제곱을 그대로 써주면 된다.
Y, Y, B, Y, B.
근데 여기에 똑같이 좌표 집어넣어주면 완성인 거예요. 그럼 이것도 표준형인 상태에서 원의 한 점일 때 접선의 방정식.
음.
다시 원 밖의 한 점 x1, y1에서의 극선의 방정식 똑같이 쓰면 보자마자 해결 가능한 거야. 괜찮아? 태민아 돼?
근데 저 보라색이 여기 있잖아요, 직선.
이거.
네, 그게 왜 저거예요?
응. 아씨, 그럼 증명을 하라는 얘기잖아. 아씨, 그렇다 해.
저게 그러면 저거 나왔을 때는 어떻게 쓰는 건데요, 저거?
어떤 거, 어떤 거.
보라색은 그럼 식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냥 아, X1, X, Y1.
x1, x 더 y1, y는 r제곱으로 쓴다고.
저게 이렇게 된 게요?
저 문제,
이게.
저 교과서에,
자, 이거 해줄 텐데 의미는 없어. 응? 자, 형태 증명으로 해볼게. 저 새끼 별을 다 시켜. 자, 이게 P점의 좌표를 이거 A, B 그리고 C, D라고 설정. 뭐 필기도 하지 마. 그냥 그런 거야. 자, 그럼 이거 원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죠.
네,
이거 씁니다. 그럼 AX 더 BY는 R제곱이지. 그지? AX 더 BY는 R제곱으로 이렇게 표현 가능하죠. 이것도 원의 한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거든요. 여기 C, D. 그럼 CX 더 DY는 R제곱이죠. 됐죠, 그죠?
네,
근데 이 직선이 어디를 지나면 이 점을 지나요. 이 직선도 이 점을 지나고요. 내가 주장하는 건 그냥 이게 저 극선의 방정식이야 라고 주장하는데 이걸 찾아가 보는 거야. 그럼 여기 x1, y1 대입해도 되죠.
네,
성립하잖아. 여기서 x1, y1 대입해도 되지. 이 x자리 y자리.
두 직선 다 이 점을 지나니까. 여기서 동공 흔들리면 안 돼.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들으면 돼요. 이해되시면 좋은 거고, 아니면 괜찮지 뭐 문제는 풀리는데. 여기도 대입하니까 cx1 더 dy1은 r제곱이죠. 근데 바꿀게 내가 이거를 x1, y1을 앞자리로 옮겨볼게요. 다시 x1의 a 더 y1의 b는 r제곱, 밑에 녀석도 x1의 c 더 y1의 d는 r제곱. 그러시면 여기는 요 녀석들을 이제 x랑 y로 바꿔준 게 내가 저기서 표현한 극선의 방정식이야.
음.
맞죠? 야, 그럼 뭐야. 여기 x랑 y 바꿔가지고 거기에 a, b 대입한 거야. 여기 xy 바꿔서 c, d 대입한 거야. 아, 똑같네? 결국 그럼 이 녀석이 저거다 똑같다라고 인정한 거야. 뭘로 봐서? 모양으로 봐서. 공식의 생김새로 봐서. 다른 증명도 있는데 그건 더 어려워. 됐어? 어. 의미가 없다. 알았지? 어. 그냥 쉬운 빠른 정답 찾기 위해서 하고 있는 짓이야. 그냥. 안 해. 안 해, 안 해. 몰라도 돼. 몰라. 아, 몰라. 이러면 돼. 두 개 기억하면 돼. 이거. 표준형에서 이거.
서술형으로 하면 어떡해요?
서술형이면 이래야 돼요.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찾으셔야 돼. 그럼 요 접선이 나왔으면 원이랑 연립하면 요거 점 떨어지지.
네.
여기 접선이랑 여기 원이랑 연립하면 점 떨어지죠. 두 점 나왔으니까 직선의 방정식 완성. 이렇게. 그러니까 길어. 풀이가.
음.
근데 서술형 잘 안 나오잖아.
또 다른 것도 있어. 여기 중심. 저거 여기랑 연결해. 아, 그림이 더러운데. 아이씨, 안 할래.
네, 나 수영하는
그 기울기 조건을 쓸 수도 있어요. 있는데 어쨌든 다 길어. 길어. 그러면 서술형 풀이할 때는 그냥 이게 훨씬 더 단촐해. 쓰는 거에 대한 고민은 사라지거든. 식은 긴데. 요거 뽑아서 연립으로 좌표 찾고, 요거 뽑아서 연립으로 좌표 찾고, 두 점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완성. 이렇게.
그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어?
잘했어.
난 그것도 나도 좋다 생각해.
교과서 문제.
왜냐면 그렇게 직접 이게 무슨 말인지 상황을 연결지어서 노가다를 뛴 거니까 거기에다 이제 쉬운 공식이 들어오면 그대로 풀 거야. 응? 서술형 무조건. 객관식도 되고. 됐죠? 공식 나오면 쓸 수 있겠지. 서우야. 있어? 자, 이거 활용 연습 안 해드려도 괜찮죠?
네.
예, 아니요.
해봐요? 아니야? 응.
하면 좋긴 한데.
이렇게 용도가 붙어.
네.
잠깐만, 이거 쓸 데가 없잖아. 여기 찰칵했나?
아니요?
아, 귀여운 사진. 자, 찰칵 한번 해줘.
아, 지금 9시 반이니까
했어요.
연습해봐. 여긴 했어?
가자.
어.
아, 약간만, 약간만.
키는 거야, 끄는 거야?
아니 좀 낮춰줘.
<clears throat>
25도, 25도까지.
아니, 그럼 에어컨을 왜 켜?
그러니까 인정.
끄지.
내가 언제 끄라는 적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25도로 할 거면 왜 에어컨을 켜냐고.
25도에서 아까 더웠잖아. 22도, 21도.
껐냐고?
22도, 22도 정도로 하자, 20.
20, 22도 너무 추워 이미.
아, 아니야.
해. 해, 괜찮아.
너만 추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23도로 하자, 23도.
알았어 해.
23도로.
자, 봐봐.
아,
문제는 이렇게 이제 서술돼. 서술돼, 서술돼. 이거를 그린 순서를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되거든요. 원 밖에 한 점이 있는데 두 접선을 그었다. 접선들이 원과 만나는 점을 PQ라 한다. PQ를 이은 직선을 찾으라는 게 극선이야. 그럼 그걸 이제 한글로 적어주고 식으로 좀 적는 거야. 말들로. 그럼 원 밖에 한 점 2,7에서 원 x제곱 더 y제곱은 4의 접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시작하겠죠. 그죠? 그 두 접선이 원과 만나는 점을 P, Q라 할 때, 직선 PQ의 방정식 구하라. 이게 극선의 방정식이야. 이러면 이제 저게 저거랑 똑같은 말이야. 인정이 돼?
네.
이게 저거랑 같은 말이야. 자, 근데 요거는 요걸 주고 극방 찾기? 야, 그럼 거꾸로 역순도 가능하겠지. 아니, 애초에 극방을 먼저 줘.
음. 그 다음에 저거.
그 다음에 저 점을 찾아줘. 그거 같은 거야. 오케이? 같은 거야. 자, 해볼게. 자, 그래 그럼 2,7에서 여기 원에다가 이건 극방이니까 끝났어. 게임 끝이야. 2x 더 7y는 4야. 이렇게 쓰면 이제 정답은 완성해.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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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자, 그럼 이제 옮겨보자, 이제. 2,7. 2,7에서 원 바꿔. X 더 4제곱 더 y 더 7의 제곱 은 1. 야, 거리가 졸라 멀어. 그지? 2,7이랑 마4, 마7의 중심이 있고 반지름 1짜리랑. 되게 멀리 있죠, 그죠?
네.
원밖에 한 점이 확실하겠지, 그지? 그지? 아. 자, 여기에 그 두 접선. 두 접선이 원과 만나는 점을 또 PQ 할 때, 직선 PQ의 방정식 찾아줘. 극방.
오케이? 그럼 어떻게 하라고? 이거 두 개로 찍기, 이거 두 개로 찍기. X 더 4 곱하기 x 더 4, y 더 7 곱하기 y 더 7은 1 이렇게 써주고 요 자리에 좌표를 넣어주잖아, 그지? 넣어줘. 2 들어가, 7 들어가. 그럼 여기 얼마 됐죠?
6,
6. 요거는
14,
14,
14야, 14. 야, 그럼 전개 6x 더 14y부터.
14y,
그럼 숫자 6, 4. 어우, 졸라 큰데?
14,
24. 14, 7. 어이, 개쏘글쏘글.
98, 98.
98, 98,
4, 7, 28, 98. 그 1 넘어와.
그러니까 6을 뒤돌리면 9잖아.
그럼 요거 23.
네.
어? 어떡하냐. 숫자가 연락하는데.
131,
23 더
100,
131.
131은 0. 이렇게 정리하면 된다. 괜찮다.
그러면은 선분 예를 들어서 PQ 길이를 구하라 그러면 두 점 다 구해야 돼요?
아니지. 그건 피타 해야지.
131이요?
어, 예.
131 맞아?
선분 AB의 길이를 구하세요.
어? 131이야?
이거는 AB?
아, PQ.
PQ. PQ 길이 이거 구하세요.
121 아니야?
이거는 피타를 내용이지.
옆에 1이 있잖아.
근데 왜
어,
피타.
131이야?
옆에 1을 넘어오면 마이너스 1이잖아.
그 어떤 거랑요?
우리 23에서
어떤 거랑요?
121이 아니야?
아니지.
이거.
여기 원의 중심에서 수선 빵 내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피타 해야지.
123 아니야? 아닌가? 121 아니야?
어.
맞지? 잠깐만.
121이야.
121 아니에요?
그러면 직방 구한 다음에 저 점과 직선
121? 지금 121 아니에요?
그렇지.
사이를 구하고 그 다음에 구해서 이 두 배.
직방에서 점직선 거리 공식으로 구하고, 그리고 반지름에서 요거 구하는 건 이제 피타.
진짜 121인데?
아,
121, 121이야.
어디?
그거 131이 아니라 121 아니에요?
131이 아니라
121이야?
아 그러네.
아, 호영이 때문에.
21.
아, 더하기 또 못하면 뭐 또 자는 거야.
콜.
호영아, 제발.
이제 크게 나오다 했다.
응.
자, 두 개 다 정리해. 여러분 알았지?
예.
어? 이렇게 쌓여. 쌓아놔봐. 그러면 못 푸는 문제 쉽게 쉽게 잘 풀 수 있어. 어? 찰칵스.
에? 아, 저 현이구나. 오케이.
호영이? 어디 그만 가라고?
됐죠?
뭘 만져봐.
왜?
기름이 기름.
아, 씨, 개더러워.
그래.
호영이가 미끌미끌 거리는데?
짜라짜라짜짜.
기름이 없어.
육수, 육수.
뻑뻑해버려.
미안.
자, 그러시면은 좀 시간이 빡빡하니까 아폴로 1부터 마무리하고 표현 좀 더 가봅시다, 여러분.
방금.
아폴로니우스의 원. 자, 이거 정체 기억하죠?
네.
네.
처음 본다.
처음 들어봐요, 레알.
나는 왜 그 형태로 처음 들어본다.
아, 그냥 기억해야 돼. 표현.
2야.
자, 이거 표현 양식 기억하기예요.
2자.
두 점 주어집니다. 두 점이 주어져.
2야.
A점 x1, y1, B점 x2, y2에 대해서 AP 대 BP는 뭐라 해? M 대 N. 자, 요거를 만족하는 점 P가 그리는 도형. 정체를 기억하는 거죠. 여기다 써야지. 자, 점 P가 그리는 도형은 뭐지 이게? M 대 N 내분점과 M 대 N 외분점을, 그렇지, 지름의
네 번째. 양끝점. 이렇게.
양끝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이 됩니다. 이렇게 기억. 예, 샹 이거 내분점, 외분점, 지름의 양끝점인 원방정식이 됩니다. 내분점 찾아내시고 외분점 찾는 건 일이 아니잖아. 저건 되잖아. 그지 주혁아?
네 번째.
공식 까먹었어? 다시 봐. <laughs> M 더 N분의 여기 있잖아요. 자, 그럼 여기 두 점 나오니까 중심점 찾아버리고 반지름 나와서 원방 완성 이러면 된다고. 얘는 이 자체를 다 이제 이대로 요 문항 표현을 외워가지고 이게 이거야 라고 이제 연결 지으셔야 돼. 문제 항상 저렇게 나와. 끝. 됐죠?
네.
응?
한번 약간 예시로 한번.
응?
예시로 한번.
아이씨, 야, 책 펴.
민수 왜 이렇게 좋아해?
책에 있어. 아이, 얘들을 좋아해.
아, 나 아폴로. 크리티컬에 있지 않나, 크리티컬?
아폴로 어딨니?
이 15쪽에 2번 아니에요?
노멀에 있을 텐데. 어디 어디?
아닌가?
크리티컬 1번 아니에요?
2번도 아니에요? 아닌가? 2번은 아닌 것 같아요.
어딨니?
아, 복선의 방정식.
11쪽에 14번이 있어요.
아, 이거 아니네.
11쪽 14번.
아, 그렇네. 맞네.
아, 오.
똑같지? 똑같죠, 그지? 그게 아폴로 1이에요.
Oh my god.
Oh my god.
노멀인가? 노멀이네.
노멀. 11쪽에 14번. 봐봐, A점이 있어. 2,1. 자, 여기에서 문제 퍼뜨릴 거야, 이제. B점 마사 콤마 마이. 저기에 대해서 AP 대 BP.
는 2대1을 만족하는 점 P가 그리면 돼요. 똑같은 말이야. 그럼 우리는 어떻게 알아듣는다고? 이렇게 알아듣는다. 이렇게. 자, 여기는 무슨 점? 여기는 2대1 내분점이라 해.
내분점.
분점,
여기는 2대1
내분점.
네, 분점.
외분점이라 해. 그럼 2대1 내분점 외분점 찾을 수 있잖아요. 공식 뭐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되고. 제 공식 모른다니까 한 번만 하자. 곱하는 건 이렇게 크로스 곱하면 되죠. 그죠?
네.
그럼 자, 내분점 2 더 1 분의 분자 2 곱하기 x 마사 마8 더하기 1 곱하기 2 2 콤마 y좌표 2 더 1분의 분자 2 곱하기 마이 마사 더하기 1 곱하기 1 이거 여기 쓰기 되게 싫은 거 숫자 글씨도 못 써.
8 8 Y 2 2 Y 마사 1.
3분의 마6이니까 여기 마이 콤마 3분의 마3이니까 여기 마이죠. 여기 내분점 마이 콤마 마이죠. 그럼 외분점은 빼는 공식이잖아. 2마 1분의 그지? 그럼 2마 1분의 요때는 이제 고민이 없어. 그거만 이렇게 반대 보고 써주면 돼.
네?
분자만 빼기로 바뀌잖아.
아,
얘 연결부호만 마이너스로 바뀌는 거잖아요.
네.
그럼 여기 잘 써놓으면 여기는 저거 보고서 그냥 쓰면 돼. 2마 1분의 마8 빼기 2 콤마 2마 1분의 마4 빼기 1. 아, 이상. 자, 그럼 내분점 분모가 다 1이죠. 외분점.
네.
마10 콤마
마십, 마오,
와우.
마5.
마팔.
근데 이걸 안 한다고 사실은. 안 해. 그냥 비율관계를 이용을 좀 해줘 그냥. 그냥 결국은 요거를 내분점은 얘를 3등분한 거죠. 내분점. 그냥 X끼리 간격이 얼마야?
6, 6.
6간격이지. 6간격을 3등분했대. 그럼 1간격이 2네요, 2. 그럼 여기 2로부터 이만큼 더 이쪽 방향 가시면 되죠.
음,
그지? 그럼 2니까 길이가 4지.
네.
4. 작아지는 거잖아.
Y.
그럼 2 빼기 4 하면 여기 마이너스 2. 다시 y는 1과 마이의 간격은 3이죠.
네.
네.
다시 여기로부터 이만큼 저쪽으로 가면 되지. 그럼 빼기 하면 되죠. 그죠? 빼기. 마이.
아,
그럼 생겨. 야, 외분점은 더 좋아. 야, A, B의 2대1 외분점이라고? 그럼 이게 1대1이겠다. 1대1. 여기 간 것만큼 또 가면 되겠다.
아, 그러네.
2에서 마4로 마6 갔으니까 마6 더 가서 마10.
아,
y는 1에서 마2로 마3 갔으니까 마3 더 가서 마5.
음,
그래. 계산 안 해도 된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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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응?
안 되면 그냥 공식 쓰는 거야.
진짜? 인다리.
안 되면 공식 쓰는 거야. 됐어요. 그럼 이제 중심점이 찾아지시잖아요.
네.
중심점. 너너의 평균점일 거 아니야.
마오,
마 6 콤마
마, 마 3,
마유.
마 3이 되는 거죠.
더하기를 못해.
그럼 여기 반지름은 이렇게 찾아도 되고, 아 이렇게 찾아도 되고, 여기 여기 거리 구해서 반띵해도 되고, 뭘 해도 다 반지름은
음.
아, 반띵이에요.
생기니까. 그럼 여기서 여기 해.
9,
얼마야? 4, 2, 써글 4,
6, 2, 4,
루트 20?
2, 2루트 5죠.
20.
2, 2,
네.
1대1의 루트 5.
네.
음.
1대1의 루트 5. 아니면 점점의 거리 공식 쓰는 거고.
음,
그럼 끝났어 이제. 원방 쓸 수 있어요.
음.
불러. X 더
6,
6,
6의 제곱 더하기 y 더
6, 3, 3,
Y 플 3 6은 1
3제곱은 2루트 5 제곱
2루트 그리고
20.
20.
20.
와.
여러분
받았어.
됐죠?
아, 나 메모장 내보고 다시 해야 돼.
됐어.
조졌어 이번에.
자, 다시 문제 펼친다 했어. 오늘 할 내용은 이제 다 하긴 한 건데 문제를 좀 펼쳐볼게요.
그래서 풀고 있는 기야. 개꿀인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원 밖에 한 점이 주어지면 우리 액션 세 가지가 이제 생겨났어요. 최대 최소 거리. 아까 그림 기억나?
네.
원 밖에 한 점에서 최대 최소 거리. 다시 접선의 방정식. 마지막 하나가 뭐였지?
그 아니야, 그거
아폴론.
안 돼.
아니야.
원 밖에 한 점이랑 원의 동점에 대한 거.
음.
하나하나 아까 특이한 공식 하나 했잖아.
아,
극방.
아,
이게 원 밖에 한 점이 생겨났을 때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종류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최소?
알았죠?
최소.
세 가지 안에 있는 거야? 아, 이거 말고 독특한 새로운 거 없어. 자치방정식을 제외하고 없어.
아,
이 세 개 안에서 아이디어는 다 출발해. 여기에 확장판일 뿐이야. 그림을 기억하시고. 자, 그럼 우리 이제 이런 얘기도 좀 해볼 거예요. 원이 있는데 원 밖에 한 점을 집어넣어줘. 그리고 여기 원 밖에 한 점 A가 있는데 원의 동점을 또 P라고 해주시겠대. 그때 만들어지는 A하고 P를 연결하려고 그럼 직선 AP가 만들어지겠죠. 직선 AP 기울기의 최대를 찾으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최소를 찾으라고 하신대요. 자, 이런 또 유형도 있어. 무슨 문제야?
최대 최소.
무슨 문제야?
극선.
극선이야?
자취, 아니,
자치 이러네 씨.
자, 우리 이미 세 가지 형태를 했잖아, 그지? 자, 그 안에 있다니까?
고민이야, 고민.
그러니까 고민을 그 세 가지로 하라.
그,
자, 그럴 때 뭐 해야 되냐면 직접 그림을 그려보는 거야. 그려봐. 그러니까 어쨌든 여기 있는 점 B랑 잇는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B점이 여기 있어요. 그럼 기울기가 이렇게 되겠네. 근데 이게 P점이 여기 있어도 기울기 똑같겠지.
어,
P점이 여기 있어요. 그럼 기울기가 아니, 점점 커지네. 언제 최대로 커져?
어때요?
요거다. 그럼 이게 뭐니?
최대.
접선이지.
와,
접선 아니야. 접방. 아, 그럼 제일 작아지래.
저기 맨 아래.
아, 좀 떨어져야지, 그지? 근데 언제 제일 작아?
아,
접할 때.
아, 또 접방.
오, 오,
뭐 찾으라는 거야?
접선의 방정식.
접선의 방정식 찾으라는 거야. 문제가 살짝 바꿔서 물어보는 거야. 괜찮지?
예.
그죠? 그럼 그냥 원 밖에 한 점에서 접방 찾기 그거 하시면 됩니다. 다시
예시.
뭐?
이번에 좀 아폴로원을 좀 가져와야 되거든요.
예절.
몇시?
예절.
천?
자, 유형 플러스 하는 겁니다. 플러스 유형. 아폴로원을 제일 많이 써. 이때는 A점, B점이 있어요. 촥 해.
음,
여기 점 A 있고 여기 점 B 있는데 A, B로부터 2대1을 만족하는 점 P가 그리는 자취. 그럼 뭐가 된다고?
가장
아폴로 1. 그죠? A, B로부터 2대1을 만족하는 점 P가 그리는 자취. 저걸 내가 말로 바꿔본 거야. 어? A, B로부터 2대1을 만족하는 점 P가 그리는 자취. 자취가 도형이잖아. 어? 아폴로 1. 아폴로 1. 자, A, B로부터 2대1, 2대1. 그럼 2대1이 이렇게도 있어요. 내분점이다. 그죠?
네.
2대1이 이렇게도 있겠죠. 2대1. 그럼 이건 무슨 점이야?
외문자.
외분점.
외분점. 자, 이제 뭐를 만들면 돼? 여기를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 와, 됐어.
예.
자, 그때 A, B하고 원 위의 동점 P에 대한 얘기예요. 요걸 만족하는 동점 P와 연결을 해줄래? 그럼 연결하면 뭐가 생겨?
삼각형.
삼각형 ABP가 생겨. 그지? 그럼 삼각형 ABP 넓이 최대.
오,
이거 찾으시래. 그럼 P가 여기 있으면 이렇게 생겨. 어디 있을 때 이게 넓이 최대야?
높이가 최대 있음.
그렇지. 높이가 최대일 때. 뭐가 바뀌어? 높이가 계속 바뀌어. 아니 밑변 길이는 아니, 계속 고정하네. 그러니까 높이가 최대일 때, 높이가 얼마일 때? 원의 반지름일 때. 이 순간이다 이거지.
아,
높이가 원의 반지름과 일치할 때. 괜찮아?
네.
어,
쉽겠지 뭐. 그죠?
괜찮다. 어? 자, 그럼 요런 거 직접 찾으셔도 되고, 아니야, 이 중심이 있으면 여기 끝단에 점좌표 찾으실 수 있죠. 반지름까지 하니까. 그럼 뭐 세점좌표 나와 있으니까 뭐 사선 공식 이용해서 넓이 찾으셔도 괜찮아요. 밑변 높이 갖다 그냥 찾으셔도 되고. 뭐 그렇게 해lik 방법을 두 가지로 나뉠 수 있겠어. 됐다?
예.
됐다. 그럼 자, 요게 다시 확장이에요, 이게.
뭐?
얼마나 복잡한데?
응?
얼마나 복잡한데?
응? 뭐라는 거야? 나한테 말해도 돼.
아니 아니요. 얼마냐? <laughs> 얼마?
개드립이야.
아, 그들이.
아까 우리 길이 정수 봤죠?
네.
근데 이번엔 넓이 정수야.
음,
이거는 저 예시 문제를 보여줘야지 좋은데 다음 시간에 보여줄게. 일단 그림만 그려놓을게. 똑같아. 요거의 확장이라고 그랬잖아요. 점 A 있고요. 점 B 있어요. 그래서 2대1 내분점, 외분점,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방 형식 이렇게 그려보자. 이에 따빠. 자, 그럼 또 만들어지는 삼각형이 있을 거예요. 이런 삼각형 ABP야. 요 넓이가 정수가 되는 점수가 됐어.
어,
그럼 뭐가 결정을 해줄 거야? 또 높이가 결정해 주겠지, 그지?
높이.
어? 여기 높이만 변하는 거잖아. 밑변은 고정이고 이 높이가 여기일 때 최저잖아. 이번에도 마찬가지.
음,
여기 높이가 정수 넓이를 결정한다.
최대.
이걸로 우리가 살피실 거예요.
어,
여기까지 할게. 거의 시험에 잘 나오는 패턴 구조는 도형 그림은 다 그렸어 지금.
어, 어렵구만.
어때? 괜찮다? 괜찮다. 아유, 좋습니다.
아니야 이거?
성현이 안 괜찮아?
나 이과야.
괜찮아요.